안녕하세요. 뇌피셜 홀덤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bluffing이 의심된다면 감당할 수 있는 칩 손실 내에서 bluffing catch를 시도해보자입니다. 일반적으로 플레이어가 약한 액션을 보일 때 상대는 상황을 파악하고 pot steal을 위해 bluffing을 시도하곤 합니다. 만약 이런 상대의 bluffing 의도를 간파한다면 ace high와 같은 약한 hand로도 충분히 pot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이번 영상은 fold하기 쉬운 상황에서 상대의 bluffing 의도를 캐치한 후 pot을 가져왔던 3개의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hand 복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hand는 MP 포지션에서 에이스잭 offsuit hand를 받았습니다. 앞선 포지션에서는 모두 fold, 저는 2.2 big blind open raise를 하고 바로 뒤 포지션 MP1에서 call을 받으면서 heads-up 상황이 됩니다. Flop은 스페이드 4, 하트 3, 다이아몬드 10이 떨어졌고 rainbow 보드가 되었습니다. 저는 앞선 포지션에서 pot의 50% combat을 하고 상대는 이어서 call을 받습니다. 턴에서는 클로버 8이 떨어지면서 아직까지 저는 아무것도 히트하지 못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체크, 상대도 check back을 합니다. River에서는 스페이드 8이 떨어지고 결국 저는 ace high hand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저는 또다시 체크를 하고 상대는 pot의 30% 베팅을 합니다. 현재 아무것도 히트하지 못한 상황에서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결국 call을 받았고 상대는 에이스 5 offsuit hand를 오픈합니다. 우선 flop에서 combat을 했던 이유는 two over 카드로 턴과 river에서 one pair가 된다면 충분히 pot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하였으며 만약 상대가 저와 같이 아무것도 히트하지 못했다면 손쉽게 pot을 steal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flop에서 제 베팅에 대한 상대의 call은 10x와 같은 one pair hand 또는 middle pocket 정도라고 예상할 수 있었으며 물론 flop set으로 slow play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턴에서는 아무것도 맞지 않은 상황에서 무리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으로 저는 체크를 하였고 상대 또한 check back을 하면서 저는 10x hand와 set을 맞춘 pocket hand를 상대 hand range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왜냐하면 10 one pair hand의 경우에는 만약 river에서 face 카드가 떨어진다면 역전을 당할 수 있기에 hand 보호 차원에서 분명 베팅을 했을 것이며 그리고 set을 히트한 상황이었다면 여기서 value를 뽑아야 하는 타이밍에도 불구하고 체크 액션으로 slow play를 했다곤 볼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river에서 저희 ace high hand는 충분히 showdown value가 있었기 때문에 체크로 넘겼으며 여기서의 상대 베팅은 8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에이스 X hand, Broadway hand로 bluffing을 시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참고로 middle pocket hand와 3 또는 4 one pair hand로 value bet을 한다곤 보기 어렵습니다. 결국 저는 8 triple 확률보단 bluffing의 확률이 더 크다고 생각하여 call을 결정하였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hand는 MP 포지션에서 pocket 6 hand를 받았습니다. 앞선 포지션은 fold, 저는 2.2 big blind open raise를 하고 big blind에서 call을 받으면서 heads-up 상황이 됩니다. Flop은 다이아몬드 5, 클로버 8, 하트 잭이 떨어지면서 rainbow 보드가 됩니다. 상대는 먼저 체크를 하고 저도 check back을 합니다. 턴에서는 다이아몬드 8이 떨어졌고 one pair 보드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상대는 pot의 50% 베팅을 하고 저는 call을 받습니다. River에서는 클로버 3이 떨어지면서 저는 8, 6 two pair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곤 상대는 또다시 pot의 45% 베팅을 하는데 그렇게 강하지 않은 hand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고민 끝에 call을 받았고 상대는 9, 5 suited hand를 오픈합니다. Flop에서는 2 over 카드가 있는 상황에서 combat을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check back을 하였고 여기서 아무런 액션이 없었기에 상대 hand range를 예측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턴에서 상대 베팅에 대해 call을 받은 이유는 8 one pair 보드에서 상대가 잭 top pair 또는 8 triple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 것 같아서였습니다. 그리고 상대 hand range는 잭 또는 8을 들고 있느냐 없느냐로 hand 범위를 축소할 수 있었습니다. River에서 상대 베팅에 결국 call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계속해서 상대가 잭 또는 8을 들고 있는지가 의심스럽기 때문이며 또한 상대가 잭 top pair를 가지고 있다면 8이 쫑난 보드와 포지션 없는 상황에서는 보통 check call을 했을 거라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에이스 8 또는 7, 8 suited hand로 8 triple을 가졌다고 충분히 보여줄 수 있기에 잭 X의 hand로는 value bet을 시도하지 않았을 거라 예상하였습니다. 결국 pot을 가져오긴 하였지만 제가 예상한 hand range와는 전혀 달라 조금 흥미로웠던 pot이었습니다. 분명 8-5 two pair hand로 showdown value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middle pocket으로 leading하고 bluffing을 시도한 것인지 아니면 에이스킹과 같은 ace high hand에 대한 value를 뽑기 위해 베팅한 것인지 상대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hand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hand는 small에서 pocket 10 hand를 받았습니다. 앞선 포지션 UTG1에서 4 big blind open raise를 하고 저는 call, big blind에서도 call을 받으면서 3way pot이 됩니다. Flop에서는 스페이드 4, 하트 퀸, 다이아몬드 5가 떨어지면서 rainbow 보드가 되었습니다. 포지션이 없는 저는 먼저 체크, big blind에서도 체크를 하고 마지막 UTG1에서도 체크를 합니다. 턴에서는 다이아몬드 6이 떨어지면서 flush와 스트레이트 made가 가능한 draw 보드가 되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체크를 하고 big blind에서는 pot보다 작은 short stack 올인을 합니다. 그리고 UTG1에서는 call을 받는데 현재 조금 불편한 보드에서 second pair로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3, 2.
저는 고민 끝에 reraise 올인을 합니다. 이어서 UTG1은 타임을 모두 사용하고 나서 결국 fold를 합니다. Big blind는 다이아몬드 7, 9 suited hand를 오픈하고 river에서는 스페이드 잭이 떨어지면서 저는 pot을 가져오게 됩니다.
Ugh. I'm touching myself tonight.
우선 preflop에서는 open raiser의 강한 4 big blind 베팅과 포지션이 없는 상황에서 무리할 필요는 없다 생각되어 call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flop에서는 상대 액션을 보기 위해 먼저 체크만 하였고 이후 모든 플레이어의 체크 액션은 퀸 X hand를 제외한 에이스 X, 브로드웨이 hand 또는 middle pocket으로 hand range를 좁힐 수 있었습니다. 물론 set을 히트한 상황에서 slow play 또한 가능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턴에서 short stack 올인은 second pair를 가진 상황에서 충분히 call을 받을 수 있었고 만약 open raiser와 같이 river를 보게 된다면 flush와 스트레이트 draw가 많은 보드에서 역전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여 heads-up 승부를 위한 re-raise 올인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open raiser의 hand range는 top pair가 아닌 ace high 다이아몬드 flush draw 또는 middle pocket으로 예상되었기에 턴에서는 저희 pocket 10 hand가 베스트라고 생각하였고 만약 set을 히트한 상황이었다면 open raiser 또한 저를 draw hand로 볼 수 있기에 short stack 올인에서 또다시 slow play를 시도했다고는 볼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은 bluffing을 캐치했던 세 가지 hand를 복귀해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bluffing을 하거나 bluffing을 캐치하기 위해선 뛰어난 reading 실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reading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수동적으로 call만 받는 플레이보다는 능동적으로 다양한 액션을 하면서 단서를 많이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명탐정 셜록 홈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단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다 저렇다 하며 이론적인 설명을 하는 것은 잘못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